여러분, 경제학 책이 베스트셀러 1위가 된다? 이거 진짜 상상하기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 책은 바로 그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전 세계를 뒤흔든 토마 피케티의 21세기 자본론. 도대체 어떤 책이길래 그랬을까요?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8만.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이 책의 영어판이 나오고 두 달도 안 돼서 팔려나간 권수입니다. 아니, 700페이지가 넘는 진짜 말 그대로 벽돌 같은 경제학 책인데 말이죠. 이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으면 출판사에서 부랴부랴 책을 더 찍어내느라 정신이 없었을 정도였어요. 정말 전례 없는 일이었죠.
그러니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딱딱하고 어려워 보이는 책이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켰을까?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보죠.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책이 도대체 어떻게 베스트셀러가 됐을까? 그 놀라운 성공의 배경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결은요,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있었습니다. 그때 전 세계가 다들 뭐랄까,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아닌 사람들은 제자리에 머무는 것 같은 그런 격차에 대한 불안감이 엄청났거든요. 피케티의 책이 바로 그 시대의 불안감, 그 한가운데를 정확하게 파고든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피케티의 그 두꺼운 책을 딱 한 줄로 요약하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공식이 하나 있거든요.
먼저 R, 이에요. 이건 자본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돈이 돈을 버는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내가 가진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에서 나오는 수익률, 바로 그거죠.
그리고 G가 있습니다. 이건 경제 성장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버는 월급 인상률이나 나라 전체 경제가 커지는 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피케티가 던진 폭탄 같은 주장이 뭐냐? 바로 R이 G보다 크다는 겁니다. R greater than G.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돈이 돈을 버는 속도가 우리가 일해서 돈 버는 속도보다 빠르다는 거죠. 이게 왜 그렇게 충격적이었냐면요. 이게 그냥 어쩌다 생긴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원래 그렇게 생겨먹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가만히 놔두면 부는 계속 소수에게 쏠리고 불평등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는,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수학적 결론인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피케티가 이걸 그냥 요즘 세상이 이렇다고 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백 년치 데이터를 쫙 분석해보니 이게 잠깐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자본주의 역사 내내 반복되는 일종의 패턴이었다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경제가 막 빠르게 성장하지 않는 저성장 시대에는 이 R greater G 현상이 훨씬 더 심해질 거라고 경고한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피케티가 예측하는 미래는 솔직히 좀 씁쓸합니다.
그가 말하는 미래가 바로 세습 자본주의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상속자들이 지배하는 사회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런 사회에서는요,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열심히 사느냐보다 그냥 누구 자식으로 태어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 노력해서 성공한다는 말이 점점 옛날 이야기가 되고 계층 이동은 거의 불가능해지는 그런 사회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방법이 아예 없는 걸까요? 아니요. 피케티도 나름의 해법을 제시하긴 합니다. 물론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킨 해법이지만요. 자, 그가 제안한 해결책과 이 책이 세상에 남긴 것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죠.
피케티의 제안 정말 대담해요. 뭐냐면 전 세계가 다 같이 자본에 세금을 물리자는 글로벌 자본세를 만들자는 겁니다. 왜냐? 그렇게 해서 세금으로 자본 수익률, 즉 R의 힘을 좀 빼자는 거죠. 물론 이게 말처럼 쉽진 않겠죠? 어느 한 나라만 하면 부자들이 다 다른 나라로 돈을 옮길 테니 전 세계가 동시에 해야 한다는 정말 어마어마한 과제가 남아있긴 합니다.
이 책이 딱 나왔을 때 반응이 정말 어땠을 것 같으세요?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같은 석학은 앞으로 10년 동안 나올 경제학 책 중에 가장 중요한 책이 될 거다 라고 극찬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당연히 모두가 박수만 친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엄청나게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쪽에서는 드디어 불평등 문제를 제대로 다루는 책이 나왔다 하고 환호했지만 다른 쪽에서는 분석의 문제가 많다, 해법도 비현실적이다라면서 엄청나게 비판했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의 주장에 동의하든 안 하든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어요. 바로 피케티의 이 책 덕분에 불평등이라는 문제가 전 세계적인 화두가 됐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성장이나 효율에 밀려서 뒷전이었던 분배 문제가 드디어 경제학 토론의 한가운데로 들어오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이 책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피케티는 우리 사회에 정말 거대한 질문 하나를 던진 셈입니다. 이대로 괜찮은가 하고 말이죠. 그가 다시 불붙인 이 불평등에 대한 논의, 이 대화가 앞으로 어디로 향하게 될지는 이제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